자, 십오 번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비씨의 합이 삼이고 제곱의 합이 구일 때 C의 값이 최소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. 요 두 식을 만족하는 에이비씨는 엄청 많아. 무수히 많아. 이, 이 식도 만족하고 이 식도 만족하는 A, B, C를 무수히 많이 정할 수 있어. 근데 C의 값이 가장 작을 때, C의 값이 가장 작을 때 A, B는 어떤 값을 가져야 되는가를 묻고 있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A 플러스 B는 삼 마이너스 C, 우리 에이비가 실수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에이비의 합과 에이비의 곱을 구할 거야. 합과 곱을 알면 에이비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어. 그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져야 돼. 그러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부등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다. 자, 여기 합. 여기서 곱을 만들어내보자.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구 마이너스 씨제곱 이렇게 놓고, 자, 에이비의 곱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? 이것과 이것을 이용해서 에이비의 곱을 만들 건데, 얘 제곱에서 얘 빼면 뭐야? 이에이비. 그렇지. 그래서 이에이비는 얘의 제곱에서 구 마이너스 육 씨 플러스 c 제곱에서 얘를 빼. 마이너스 구 플러스 c 제곱 이렇게 되고 구, 구 없어져 버려. 그래서 여기가 이 씨의 제곱 마이너스 육 씨인데 이로 나눠버리면 에이비는 이 씨의 제곱 이로 나누면 씨의 제곱 마이너스 육 씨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합을 알고 합을 에이비의 합을 알고 에이비의 곱을 아니까 우리 에이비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어. 응? 자, x의 제곱 에이비의 합 가로 열고 c 어 삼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두 근의 곱 c의 제곱 마이너스 삼 씨는 영은 얘의 두 근이 뭐라고? A와 B. 얘가 에이비의 합이고 얘가 에이비의 곱이잖아. 에이비의 합, 에이비의 곱.
음. 에이비의 합, 에이비의 곱. 합과 곱을 하니까 에이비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을 해버렸어. 그러면 계수들이 다 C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됐잖아. 자, 이 이 차 방정식은 실근을 가져야 돼. 왜? A, B가 실수잖아. 얘 실근 가져야 돼요. 그러니까 실근을 가지려면 얘의 제곱 구 마이너스 육 씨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, 사 씨의 제곱 플러스 십이 씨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돼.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. 마이너스 삼 씨의 제곱 플러스 육 씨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보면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씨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c 마이너스 삼, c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c는 마이너스 일 이상 삼 이하. 그러니까 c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최대값은 삼이고. 자, c 값이 최소일 때, 그러니까 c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이런 문제야. 그러면 c가 마이너스 일이면 합이 사, a 플러스 b가 사. 곱은 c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에 제곱하면 일이지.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곱하면 삼이지. 일 더하기 삼 해서 곱도 사네. 에이비의 곱도 사. 이렇게. 응? 그럼 에이비는 누구라 그랬어? 아까 에이비. 이렇게 놓고 에이비는 뭐냐면 합과 곱을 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두 근이 에이비야. 얘는 중근 같잖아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. 이렇게. 두 근 다 모두 이, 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에이비인데 에이도 이, 비도 이가 되겠지. 그래서 에이가 이, 비가 이 이렇게 얻어진다. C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에이비의 값이 이렇게 정해져. 이렇게 정해진다.